소홀해요. 왜 그러냐면 이 사람들은, 이 영화인들은 자기가 인기가 있잖아.
어,
어? 인기가 있는데 그 인기에만 막 신경 써가지고 가족에 대한 신경을 덜 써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, 안녕하십니까. 인천 도술신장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 근데 요즘 영화 중에 서울의 봄이라고 알고 계신가요, 선생님?
예. 서울의 밤이 아니고 봄이에요.
봄입니다, 선생님. 네.
영화를 안 봐서.
아, 그래요?
예.
네, 그 중에 지금 그 영화가 너무 지금 너무 잘 되고 있어서 그게 옛날 저희 전두환 때 얘기더라고요.
예. 저거 아니에요. 이 십이 십이 사태 그거 한 거 아닙니까 혹시?
아, 맞습니다, 선생님. 그래서 저희가 그 주인공인 두 분의 한번 사주를 한번 봐보고 싶은데 오늘은 황정민 씨에 대해서 사주를 한번.
음. 예, 사주 좀 봐주세요.
네, 자 이제 칠십 년생이고요.
예. 자, 이 사람은 연예인 사주가 맞습니다.
쉰넷이십니다.
연예인 많아요. 맞아요.
아, 그래요?
근데 이 황정민이가 마지막 행운을 올해 요걸로 잡았어요.
음,
마지막, 이게 황정민이가 마지막 오늘 요걸 잡은 게 마지막 운을 잡은 겁니다.
뭐가 마지막이에요? 네. 아, 이걸로요?
예. 올해 황정민이 인기 없었어요?
오,
나오지 않았어요?
음,
근데 황정민이가 구월 일일생 이 사람 술 좋아할 겁니다.
음,
술도 좋아하고 개띠에, 개띠에 구월 일일생
네, 네.
참 기가 막히게 이 사람 있잖아. 말도 못하겠어요. 고, 고생도 고생고생 했지만 이 사람이 올해 처음에 들어서 오늘 마지막 고비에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 운때를 잡았어.
어,
그래서 이, 이 운때가, 이 황정민이가 운때가 확 튀어들었어. 이게 십이 십이, 십이 십이 갖고 한 거 아니에요.
음, 네,
어? 전두환하고 그 대통령하고 할 거 아니야.
네,
그래서 이 황정민이가 여기서 요 영화를 잡으면서 마지막 자기 운 기운을, 기운을 잡았다.
음,
경술생, 경술생 마지막 기운에 요 영화로 잡았다.
음.
그래서 요 영화로 얘가 돈 벌 거예요.
아, 그래요?
예, 영화에 요 꽤나 나올 거예요 다.
어, 음. 그럼 이 영화 찍기 전에는 좀 어떻게 흘러갔었어요, 선생님, 지금까지는?
예. 영화 찍기 전에 지금 뭐 솔직히 말해서 그 전에는 지금 시월 달이잖아. 찍었을 때 이게 찍을 때 몇 달 전이잖아.
그렇죠.
그 전에는 그냥 할 거 별로, 별로 없었을 겁니다. 우리가 보지도 못했을 거예요.
음, 음,
영화 뭐 이렇게 이름 나게 딱 튀게 한 영화가 없어요. 근데 지금 이게 서울의 봄, 밤이 있죠.
음,
서울의 봄 있죠. 이게서 얘가 딱 떴습니다. 이 운을 가졌어요.
음.
운때를.
아,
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있잖아요. 좀 콱콱 하고 있잖아. 좀 이렇게, 이렇게 막 부수고 뭐 이런 거. 이런 데서 귀가 번쩍해서 영화를 보지 잔잔한 사랑 얘기는 안 됩니다.
네.
그래요, 선생님?
예. 그래서 지금 황정민이가 경술생에, 황정민이가 몇 살이 이거 경술생? 오십네 살.
네.
올해 경술생에 얘가 그 영화, 영화를 잡으면서 운대가 팍 터져 터집니다. 이 영화 터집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이, 이 영화도 천만 대 갑니다.
음. 아, 그래요?
네.
그럼 선생님 보실 때 이 황정민이라는 배우가 영화를 진짜 많이 찍었잖아요.
예. 예. 예.
그럼 사주를 봤을 때 원래 좀 일복이 좀 타고난 편인가요, 선생님?
예, 일복이 있어요.
어, 음.
일복이 있어요. 이 사람.
아, 그래요?
그 연기 잘하잖아. 항상 요즘 그런, 그 정도 연기 못하면 연기한다.
네, 맞아요.
연기 잘하고 할 수 있나? 연기 잘하잖아요. 근데 얘가 올해는 좀 있잖아.
맞아요.
좀 이렇게 확 튀는 그게 없었어, 영화가. 근데 이 서울의 밤이 있잖아요.
음,
이게 참 얘가 요걸 딱 잡으면서 황정민이가 운대를 탁 터서 이제 마지막 마무리 꽃을 그냥 꽃을 탁 피면서 마무리하는 거지.
네. 아, 그래요?
예.
오, 좋네요, 선생님, 그럼.
예, 올해.
음, 알겠습니다. 지금 이분의, 황정민 이분 배우분의 앞길은 또 어떨 것 같아요, 미래?
예. 예. 어, 괜찮아요, 이 사람.
아, 그래요?
이 사람이 어차피 그 황정민이란 이름 하나에 어? 몸값이 정해져 있는 건 사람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괜찮아요.
음, 어,
앞으로도 이 사람 주인공이 거의 맡아요.
아, 그래요?
괜찮아요.
어, 그럼 황정민 봤을 때, 네.
예. 구월 일일생.
가족의 운기는 좀 어때요, 선생님?
예?
가족 운 좀 어때요?
가족은?
네.
이 사람 가정?
네, 가정.
이 사람, 나 이 사람 가정 모르죠. 몇 명이 사는지, 뭐 누가 사는지도 모르는데. 원래 이제 이렇게 바깥에 뜨는 사람들은 가족을 좀 소홀해요. 왜 그러냐면 이 사람들은, 이 영화인들은 자기가 인기가 있잖아.
어,
어? 인기가 있는데 그 인기에만 막 신경 써가지고 가족에 대한 신경을 덜 써. 인기가 떨어지냐 올라가나 떨어지냐 이 차이에서 지네가 죽느냐 사느냐 하는 거거든.
음,
그렇기 때문에 원래 황정민이가 가정적인 남자는 못 돼요.
음.
음.
아, 그래요?
예, 구월 구일생 가정적인 남자는 못 됩니다.
어, 아,
이 사주로 봤을 때 정확하게 구월 일일생이라면 가정적인 남자는 못 됩니다.
음, 알겠습니다.
음, 이 영화의 마지막 꽃을 다 틔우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 그럼 또 뭐 나중에 다른 영화로도 대박이 더 날 수도 있는 건가요, 선생님?
그렇죠. 지금 올해, 올해 건데 지금 올해가 보는 거잖아요.
네, 네,
지금 올해, 올해가 황정민이 거 보잖아요.
네.
황정민이가 올해 마지막 오늘 요 서울의 밤으로, 봄으로 딱 튀었다고, 마지막 오늘 꽃을 피웠다고 이 사람.
어, 어, 아, 그래요?
행운에, 행운의 꽃을 피웠다고 이 사람이.
그럼 갑진년에도 잘 풀리겠네요, 좀.
음. 그렇죠.
음,
이렇게 또 영화를 한번 있잖아. 탁 튀잖아. 그럼 다 모든 거나 감독들이 또 저놈이 또 저 사람이 했을 때 뜨던데 한 번 더 가지고 해볼까? 더 데려 해볼까? 이런 생각이 있단 말이야.
음,
응? 괜찮아요. 황정민. 서울의 밤으로 이제 보물의 사람이 딱 한번 황정민이라는 이름을 다시 한번 있잖아요.
알겠습니다. 네.
내세웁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오늘 이만큼만 말씀해 주셔도 많이 말씀해 주신 것 같고요.
네네. 예.
그럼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, 선생님.
예.
다음 영상도 좋은 영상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